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메이튼 오토프로 무선 미러링 동글이에요. 이 제품은 갤럭시와 완벽하게 호환되면서도 무선으로 차량 내비게이션과 연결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실시간 교통 안내 기능이에요. 덕분에 운전 중에도 최신 교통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설치도 간단해서 한번 연결해놓으면 시동을 켜는 순간 자동으로 연결되는 스마트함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이렇게 편리한 기능 덕분에 운전 중에도 안전하고 즐겁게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 있었어요. 이젠 유선 연결의 불편함은 잊어버려도 좋겠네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이 제품은 바로 카템 자동차 배터리 점프 케이블 2000Amp입니다. 이 제품 하나면 차량 배터리가 방전된 상황에서도 걱정 없어요. 길이는 3m로 대부분의 차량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죠. 특히 2000Amp의 강력한 전류 전달 덕분에 어떤 상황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안전 설계예요. 잘못된 극성 연결을 방지하는 기능이 있어서 더욱 신뢰가 가네요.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덕분에 어떤 상황에서도 두 배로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이 카템 점프 케이블로 안전하게 차량을 재시동해보세요. 차량의 귀여운 포인트 아이템 구디푸디 차량용 곰돌이 대형 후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후크는 브라운 색상으로 정말 사랑스러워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설치가 간편하다는 거예요. 헤드레스트에 걸기만 하면 끝! 아무 도구 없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리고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무거운 가방이나 쇼핑백도 문제없이 걸 수 있어요. 차 안이 깔끔하게 정리되고 물건들이 굴러다니는 걱정도 없어요. 게다가 귀여운 곰돌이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덕분에 매일매일 차를 탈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. 작고 귀여운 아이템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이 후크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여러분의 차량 라이프가 더 행복해질 거예요.